네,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 휴림 로봇입니다. 자, 휴림 로봇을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 여전히 지금 걱정이 있으실 것이고 언제 감사 보고서를 제출할 것인지 대한 또 우려가 있을 겁니다. 사실 이전 같은 경우에 이제 감사보고서 시즌이다 그러면 그냥 우리가 넘길 수가 있었고, 뭐 감사보고서 그냥 당연히 나오는 거다라고 생각했지만, 지금 이제 휴림로봇 같은 경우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감사보고서가 지금 제출이 되지 않고 제출 기한을 이제 연장을 시켜버리니까 이게 또 추가적인 문제가 생기는 것은 아닐까라는 우려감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뭐 휴림 로봇이 감사보고서를 뭐 무조건 제출을 한다, 제출을 못한다, 이것보다가는 여러 가지 제가 경우의 수에 따른 상황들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감사보고서를 제출을 했을 때에, 그리고 지금 감사보고서를 제출하지 못했을 때에 이제 어떤 상황들이 나타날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어떤 것을 이제 포인트를 두고 봐야 되는지 요거 체크하도록 하겠고, 그리고 왜 지금 감사보고서 제출이 안 되는지 자, 이 부분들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차분하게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해 놓으시고, 그리고 또 이제 구독하기 해 놓으신다 그러면 감사보고서 제출하든 제출을 못하든 어떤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가장 빠르게 영상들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우선 이 내용을 보시면요. 감사보고서 제출 지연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원래 3월 31일 날 이제 제출 기한이에요. 자본시장법상 제출 기한이고, 그리고 감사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그 주주총회가 열리기 일주일 전에 감사보고서가 나가야 되는데 감사보고서 제출하지 못했고 주주총회는 열렸습니다. 자, 주주총회는 열렸지만 감사보고서가 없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뭔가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지금 다시금 주주총회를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들인데, 변경된 제출 기한을 보시면은 4월 7일이에요. 영업일수, 영업일 기준으로 해서 5일을 추가를 했는데 오늘이 이제 4월 5일입니다. 자, 오늘 4월 5일이고 내일이 6일이에요. 그 다음에 내일 모레가 7일이거든요. 결국은 내일 모레 금요일날 이게 제출하지 못하면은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그거예요. 지금 뭐 무조건 제출을 해야 된다. 제출했을 때 한정 의견이 나오거나 거절이 나오거나 이런 게 나올 수 있죠. 이러면 이게 뭐라는 거예요? 즉시 상폐 사유 발생이 되면서 거래 정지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거래 정지가 들어가게 됐는데, 자, 저는 여기에 대해서 사실 뭐 무조건 괜찮습니다 라고 말을 하기보다가는 저는 최악의 상황에서 우리가 휴림 로봇을 보고 보유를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자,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금 휴림 로봇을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 이런 것이 걱정되고 거래 정지가 들어가는 걱정된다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손실이겠죠. 그죠? 위에서 매수하셨으면 손실일 거예요. 그럼 뭐 해야 돼요? 손실을 감안하라고 하더라도 매도를 해야 되겠죠. 자, 예를 들어서 내가 1천만 원 매수를 했어요. 1천만 원 매수를 2,800원 했습니다. 2,800원 했는데 지금 2,300원이에요. 20% 떨어졌어요. 20%. 20% 떨어졌다고 칩시다. 그러면 20% 손실을 보고 뭐 해야 돼요? 매도를 할 것이냐? 그러면 1천만 원 들어갔기 때문에 200만 원 마이너스 보고 손절을 할 것이냐? 아니면 나는 그냥 1천만 원 이 생각해서 보여. 그럼 1천만 원 가지고 있다가 거래 정지 들어가요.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겁먹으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1천만 원 가지고 거래 정지 들어가요. 자, 1천만 원 거래 정지 들어갔죠. 그러다가 정말 최악의 상황에서 상폐 사유가 나왔고 상폐가 돼요. 그럼 얼마 날려요? 한 1만 원 건질까요? 그러면 1천만 원 날리는 거예요. 그죠? 1천만 원 손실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상폐가 안 되고 거래 정지 한 8개월 들어갔어. 그럼 8개월 동안 뭐가 되는 거예요? 8개월 동안 기회비용 날리는 거예요. 그죠? 그래 나는 얘가 어쩔 수 없이 보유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자, 이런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선택 어떻게 가시겠습니까? 그러면 지금 내일이라도 매도해야 되죠. 오늘이라도 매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걱정하지 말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잘 들어보세요. 이거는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휴림로봇 같은 경우. 지금은 어차피 가지고 있다 그러면 보유하고 있는다 생각으로, 보유한다는 생각으로 보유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보유한다는 생각으로 보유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차피 나는 보유한다. 이건 매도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을 감안하고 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최악의 상황이 뭐예요? 여러분들 최악의 상황이 뭐라는 거예요? 감사보고서 제출을 했는데 의견이 거절되거나 판정에 대한 의견을 받는다는 거죠. 그럼 이거 심장이 덜컥 철렁거리는 거예요. 철렁거리지 마세요. 보유하고 계시겠다 그러면. 응? High risk high return, 제가 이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왜 어떤 건지 제가 이야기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 알려드리기 전에 제가 먼저 지금 요거를 가지고 계신 분들 있죠. 보유하고 계신 분들 위에 연락처에다가 휴림 로봇이라고 남겨주세요. 휴림 로봇이라고. 그러면 자, 지금 설명을 드릴 거긴 하겠지만 자세하게 워딩을 제가 드릴 겁니다. 자세한 워딩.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휴림 로봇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 무엇이냐, 그리고 한정이나 거절이 나왔을 때에 앞으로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이냐, 결론이 무엇이냐, 여기 대해서 이야기를 제가 워딩을 쳐드릴 겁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리고 휴림 로봇을 적어주시면서 본인이 이거 보유해야 될지 아니면 정말 대표님 이거는 손절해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 있죠. 그 고민에 대해서 적어주세요. 이해되시겠어요? 대표님 나 얼마에 보유하고 있는데요. 자, 얼마 정도 들어가 있는데 이거 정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 지금 매수단가가 2,900원인데 나 손절하려고 합니다. 이런 마음을 못 가지고 있겠어요. 혹은 나 이거 지금 여기서 보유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이런 내용도 알려드릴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자, 그러면 간략하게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위에 연락처에다 휴림 로봇이라고 먼저 남겨주세요. 영상 잠시 멈추시고 아시겠죠? 휴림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휴림 로봇이 왜 감사보고서 제출 재연이 됐냐면 얘네들이 지금 자회사가 있잖아요. 자회사. 보시면 자회사 중에서 눈에 띄는 게 디아크가 있죠. 디아크가 있고 휴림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두 개 다 상장회사거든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주목해 봐야 할 점이 뭐냐면 바로 날짜입니다. 날짜. 일자예요. 디아크가 얘네들을 인수한 게 언제입니까? 사업 다각화를 위해서 2022년 5월 19일이에요. 그죠? 휴림 네트워크스를 언제 했어요? 2022년 8월 2일입니다. 자, 모두 다 2022년도라는 거예요. 지금 감사보고서 언제 거예요? 2022년도 감사보고서입니다. 그러면 디아크는 거래 정지가 되어 있죠. 자, 오늘은 제가 디아크에 대한 내용 따로 이야기 안 합니다. 거래 정지가 들어가 있죠. 휴림 네트워크스 같은 거래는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회사 둘 다 감사보고서 제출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디아크는 거래 정지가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사보고서 제출했고요. 휴림 네트워크스도 감사보고서 제출했습니다. 그럼 이 자회사들이 자체적인 문제가 있다는 거 아닙니다. 그럼 뭐냐면 자회사를 작년에 이제 인수를 하면서 무슨 문제가 발생됐냐면 이 자회사의 가치를 얼마만큼 반영시킬 수 있느냐 이겁니다. 특히나 지금 디아크 같은 경우에는 두올산업, 두올물산 아시죠? 카나리아 바이오가 어디 쪽으로? 바이오 쪽으로 가지고 갔잖아요. 그죠? 그러면 디아크 같은 경우는 내외장재, 현대차 내외장재 사업 부분을 가지고 온 겁니다. 그래서 이거 기업적 가치를 어떻게 매겨야 되느냐. 이것 때문에 지금 법인, 회계법인 또 여기에 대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예요. 그냥 시간 delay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 부분이라는 거예요. 이 부분 때문에 지금 시간이 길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즉 그렇다 그러면 이거에 반영이 되어 가지고 뭐 거절이 되거나, 거절은 참 쉽지 않을 것 같고, 만약 한정이 되거나 거절이 된다 칩시다. 그러면 이거는 즉시 상폐가 된다, 그렇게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제가 이야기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까지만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거래 정지가 되어도 이건 시간이 걸리지 회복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어요? 어? 그러니까 이 부분 생각하고 가시라는 거죠. 제가 왜 지금 거래 정지가 들어간지 이유 설명드렸잖아요. 그죠? 휴림 로봇이 이거 가지고 상장 폐지가 된다? 안 됩니다. 거래 정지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거래 정지 들어가면 뭐가 되냐면 사유 해소해야 돼요. 자, 뭐 해야 되냐면 거래소에다가 이의 제기 신청합니다. 이의 제기 신청하고요. 이거를 해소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겁니다. 시간이 걸리겠죠. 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걸 해소를 시킨다라는 거예요. 그럼 거래 재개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어? 요거 기억하고 보세요. 이거 기억하고 보셔야 되지, 아니면 휴림 로봇 지금 이렇게 가지고 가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보세요. 자, 일신바이오 같은 경우 보시면 일신바이오 삼성 동결 건조기 해가지고 일신바이오는 사실 뭐 회사 튼튼하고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여기서 왜 거래 정지가 들어갔냐면 작년에 무엇 때문에 들어갔냐면은 회계법인이 바뀌면서 얘네들이 이제 측정하는 부분들이 좀 달랐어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해소가 안 되면서 거래 정지가 들어갔고 작년 9월달에 거래가 풀렸거든요. 이해되시겠어요? 자, 그러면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상폐 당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 제가 더 자세한 거 말씀 못 드립니다. 왜? 여기서 제가 뭐 상장 폐지 무조건 안 됩니다 뭐 했다가 뭐 예를 들어서 거래 정지가 들어갔어. 그럼 저를 원망하는 게 아니라 제가 알려드린 내용만 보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휴림로봇 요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여기에 대한 내용들 더 자세하게 자세하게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세하게 드리고 구독하게 해놓으세요. 좋아요 해놓으세요. 그랬을 때 앞으로 여기에 대한 영상도 올릴 때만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차분하게 앞으로 우리가 더 체크하고 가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 구독하게 해놓으시고 휴림로봇 남겨놓으시면 제가 요 부분에 대한 자세한 내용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급등주 검색기, 즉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이 바로 자동매매 프로그램인데 제가 이것을 영상으로도 제작을 했고 또한 실시간 테마와 관련되어 있는 이슈도 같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 누굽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 대표이고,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실전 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급등주 검색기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뭐 자리를 비워야 되거나 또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려운 분들한테 상당히 또 도움이 될 수가 있겠고, 급등주를 포착해내는 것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상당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요 내용들 같이 보도록 하겠는데, 자, 우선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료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없도록 제가 잠궈 놨는데, 오늘 제가 특별히 신청자를 받아서 다운로드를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요거 설명은 뒤에 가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은 자동 매매 프로그램 급등주 검색기 실제 모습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면은 바로 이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증권사의 HTS와 동일하게 나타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호가창이 그대로 나와 있고, 그리고 매수와 매도도 가능한데 일반 주문뿐만 아니라 우리가 전략 매매라고 해서 내가 매매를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이것이 나중에 알아서 매도가 되실 수 있도록 자동 설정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겠죠. 급등하는 초입 구간에 우리가 종목들을 포착을 시켜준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칩셋 미디어 보시면은 현재 17% 수익 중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라인대였죠. 16,100원대, 16,950원에 이제 매수가 되어서 지금까지 홀드가 되면서 수익이 극대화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런 종목을 우리가 어떻게 포착을 해내느냐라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검색 종목에 들어가시면은 급등주에 해당이 되는 종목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세력들이 진입해 있는 종목들이 그대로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오늘 시장에서 급등을 하고 있는 나라 M&D, 한농화성을 비롯해서 지금 공시가 나오면서 급등하고 있는 코윈테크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MK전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무조건 급등 출발한 것이 급등주로 포착이 되느냐? 아니죠. 자, MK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장에서 보시면 보합권에서 흐름들이 나왔다가 지금 상승의 폭을 키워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 거기다 세력의 시그널이 나와 있죠. 이 말은 뭐예요? 지금 세력들이 여기서 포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순간에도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변동을 키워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처럼 세력들이 진입해 있고 급등의 가능성이 높은 것들이 이렇게 포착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뿐만 아니겠죠. 또 화면에 보시면은 골든크로스 종목이다, 저점 종목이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특히나 저점 가능한 종목들은 아주 좋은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원인텍 같은 경우에 오늘 뭐 상승해 있기 때문에 포착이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없겠죠. 자, 다른 종목들을 보시면은 거래량들이 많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거래량들이 줄어들어 있다라는 것은 시장에 관심이 받고 있다는 거예요? 관심을 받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시장에 관심이 크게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시점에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포착이 되어야 되겠죠. 그럼 어떤 것을 포착이 되냐면은 이 주가의 현재 위치, 현재 주가의 상황과 그리고 이 기업의 실적적인 부분들, 거기다가 속해 있는 업종들, 이런 것들까지 다 계산이 되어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이렇게 포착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뿐만 아니죠. 자, 테마주 검색기다라고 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 테마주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테마들이 나와 있습니다. 2차전지 관련주다, 의료기기 관련주다, 전기차 관련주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무엇과 관련되어 있는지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이슈와 테마를 통한 우리의 종목의 선별이 가능하고 이 종목들은 선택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데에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내용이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고 사용을 가능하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이 부분을 우선은 제한적으로 좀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나 이거 한번 체험을 해보고 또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 있죠. 자, 위에 연락처 010-7556-8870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다른 거 적지 마시고 숫자 1번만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일마다 이것을 드리는데 선착순으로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 인원을 제한을 둘 수밖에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지금 이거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숫자 1번 남겨주시면은 자, 급등주 검색기 사용을 해 보실 수 있도록 체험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연락처 있죠? 010-756-8870으로 문자 보내주시고 숫자 1번 보내주시면은 급등주 검색기 다운로드 제가 풀어드리도록 하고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참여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하신다 그러면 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이 따박따박 차곡차곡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 절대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여하신 분들은요, 제가 앞으로 이런 검색기를 활용하는 방법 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영상을 제작해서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